제가 나쁜 선례예요. 저기 앉아서는 이렇게 유튜브만 보면 안 돼. 도영아!
네. 아, 형님들께서 눈을 다 치우셨네요. 드문드문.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 저기 보이죠? 간판. 형님들께서 눈을 싹 치웠어요. 도영이 할 일은 이제 세차 손님 오나 안 오나 확인하면서 저기 형님들께서 모아놓은 저 쌓아놓은 저 눈 덩어리들을 내가 이제 나를 거예요. 어떤 걸로 나르냐고요? 아까 봤던 그거, 그걸로 나를 거죠. 유모차 망가진 그 뼈대로. 어떤 사람이 나한테 댓글로 이렇게 얘기했어요. 말을 똑바로 하라고. 내가 말을 똑바로 하고 싶은데 이빨이, 이빨이 시원찮아서 말이 똑바로 안 나와요. 그래도 마음가짐은 불순하지 않아요. 빨리 치워야 되겠다. 여기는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.